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머신 채널 더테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일반 머신센터에서 소재의 다양한 면을 가공하는 거예요. 즉 모델을 불러오거나 모델을 작성해 가지고 각 면에 대해서 가공 설정을 하고 엔씨 코드를 생성하는 방법에 대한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우리가 이제 새로운 문서를 하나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도면에서 우리가 새로운 여기서 한번 어, 모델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간단하게 기본 solid라는 거에서 상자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소재가 예를 들어 소재가 이렇게 길이가 X로 백오십, 백오십, Z가 백짜리라는 소재를 여기다 한번 놔 볼게요. 자, 이렇게 공작물 소재가 만들어져 있는데 이 면에 각 면마다 도면이 있을 거예요. 그죠? 형상이. 그 형상을 면에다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 그리기 위해선 하단 좌측에 보면 스마트 평면이 있죠. 이 스마트 평면을 좌측으로 이렇게 갖다 놓고 스마트 평면에서 각 면을 선택할 수가 있어요. 뭘로? 여기서 보면 음, 평면 surface와, 자, 평면 요 스마트, 그러니까 surface 평면을 선택해서 내가 원하는 면을 선택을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면이 바뀌죠. 자, 우리가 현재 여기서 가공할 때 절대좌표는 기계의 절대좌표는 여기로 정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평면의 위치점을 바꿀 수가 있죠. 어디로? 자, 스페이스바를 더블 클릭하게 되면 도면 보기 창이죠. 여기 하이라이트가 없으면 도면 보기 창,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서 평면 보기로 할 거면 평면 보기. 자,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있죠. 이건 평면 보기 상태예요. 이 차이는 어, 어떤 게 있냐면, 먼저 넘어가기, 요거 하기 전에 먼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도면을 그릴 때 여기서 이 지금 현재 평면 상태에 하이라이트가 돼 있으면 여기다 한번 원을 그려볼게요. 원을 그렸죠. 자, 그 다음에 입체도로 놓고 다시 스페이스 바를 누르고 도면 보기 창을 한번 눌러볼게요. 스, 어, 하이라이트 없이 검정색이죠. 여기다 한번 원을 그려볼게요. 자, 위에, 우리가 위에서 봤을 땐 같은 면에 있어 보이지만 평면에서 도면을 그린 거와 도면 보기에서 그린 게 차이가 있어요. 뭐냐면 입체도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자, 이게 처음에 어, 도면 보기에서 그린 거 있고 이게 평면에서 그린 거예요. 높이가 달라지죠. 자, 도면 보기에서 하게 되면 절대좌표에 도면이 만들어지고, 다음에 스페이스바 눌러서 평면 보기에서 그리게 되면 이 평면이 제트 제로가 되는 거예요. 그거 유념하셔야 돼요. 자, 일단 지워볼게요. 자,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선택, 선택 하셔가지고 delete해서 지워버리면 되고요. 자, 스페이스바 누르고 X 누르면 그냥 평면 보기가 바로 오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한번 도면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사각을 이렇게 한번 그려보고 다른 면에, 자, 다른 면에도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 이 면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럼 어디서 surface 평면을 누르고 여기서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고 그냥 그려, 그리셔도 되고요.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이렇게 어, 그리셔도 되고, 아니면 이게 불편하면 스페이스바 누르고 X 누르세요.
자, 휠을 눌러서 휠을 돌려서 어, 확대 축소하시면 되겠죠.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눌러서 좌측 마우스 누르면 이렇게 회전, 우측 마우스 누르면 이동, 그죠? 다음에 휠을 누르면 확대 축소가 되죠. 자, 다시 한번 스페이스바 누르고 X 누르면 평면 보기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요거를 이제 지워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자, 우리가 지울 때는 여기 이제 어, 자르기에서 연속 자르기라는 걸로 이렇게 하게 되면 연속으로 이렇게 잘라질 수 있어요. 자, 그죠? 자, 이렇게 금방 그려졌네요. 자, 다음에 이제 이 면에다가 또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 서피스 평면화 선택하시고, 음, 다음에 원점을 여기다 두고 싶으면 요 원점을 좀 바꾸셔야 돼요. 어디로? 위치점 평면화로 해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 엔씨 데이터를 만들 때 여기가 제로점이라고 인식을 하고 여길 기준으로 데이터가 나오는 거예요. 자, 다시 스페이스바 X 누르면 평면 보기 상태가 되죠. 여기서 직사각형을 하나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 섬을 이렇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어, 도면을 만들었는데 우리가 이 사각 도면에 각각 포켓이라는 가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음, 우리가 이제 처음에 이 면부터 하기, 하기 위해서는 이 면을 선택하셔야 돼요. 자, 한번 선택해 볼게요. 선택했죠. 이 면을 가공하는 거예요. 근데 이 면을 가공할 때, 어, 우리가 이제 가공 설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상단에 보면 엔씨 관리자의 기계 가공 측정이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셔야 돼요. 이걸 누르고 여기서 기존에는 그냥 삼 축 가공이죠, 일반적으로는. 근데 이, 어, 여기에 삼 축 다면 가공이라는 게 있어요. 이 그림에서와 같이 각 면마다 음, 다르게 가공을 할 수 있죠. 그죠? 이게 삼 축 다면 가공인데 이게 밀링 모든 버전에는 다 기본적으로 제공이 돼요. 자, 확인 눌러볼게요. 자, 그랬더니 얘가 바뀌었죠. 삼 피로. 이게 삼 축 포지션 가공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가공 설정을 이제 해 나가는 거예요. 자, 해볼게요. 자, 여기서 투디 밀링에 밀링 투디에 가시면 에이치에스 포켓이라는 걸로 선택해서 포켓 정의할 어, 커브를 정의하고 더 이상 선택할 게 없으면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선택 취소하시면 공구 설정란으로 가죠. 이미 템플릿에 어, 설정되어 있는 게 있으니까 얘를 더블 클릭하면 얘로 정의가 될 거고 십 밀리미터를 더블 클릭하면 십 밀리미터가 정의가 될 거고요. 우리는 십육짜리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열쇠가 잠겨 있는 게 보이죠? 이거는 이 값들을 막 바꿔도 이 안에 있는 데이터 값은 변하지 않아요. 필요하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열쇠로 잠그실 수도 있고요. 필요하지 않으면 그냥 풀으시면 돼요. 이렇게 풀어놓으면 여기에 있는 값들을 변, 변화가 생기면 같이 변화된 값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걸 템플릿 가공 기능이라 그래요. 자, 일단 현재 우리가 십육 파일 정의했죠? 다음 눌러볼게요. 그리고 깊이는 뭐 임의적으로 이십 넣고 그냥 닫힌 그냥 일반 포켓을 한번 해볼게요.
다음, 다음에 회전해서 진입해서 뭐 밖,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정의를 하면 되겠죠. 다음, 다음에 한 번에 들어가는 걸 다음, 다음. 자, 직선 원호는 그냥 직선 원호로 들어가서 이렇게 나오는 걸로, 요거는 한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같이 복사하는 걸로 옆에 있는 그대로 복사하는 기능이에요. 자, 마침 눌러볼게요. 자, 툴이 이렇게 생성된 걸 볼 수 있죠. 그죠? 자, 이렇게. 자, 뒤에는, 그러니까 앞쪽에는 이런 모양이 나왔어요. 그죠? 이게 다면 가공 설정이 됐다는 얘기예요. 밀링에. 자, 그럼 우리가 요거는 이제 설정이 됐는데 시뮬레이션 해봐야 되겠죠. 자, 더블 클릭해서 시뮬레이션 잔상 들어가서 봤더니 어, 제가 이걸 공작물로 정의하고 싶은데 여기에 공작물 모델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요. 두 개는 선택할 수 있는데, 그죠? 얘는 선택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얘를 하고 싶은데. 자, 일단은 취소하시고 이 도면층에서 플러스 눌러가지고 새로운 도면층을 하나 만드시는 거예요. 만들고 이 새로 만들어졌죠. 얘를 이름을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영문으로 에스티오씨케이라고 치셔야 돼요. 스톡, 공작물이에요. 자, 확인 눌러볼게요. 자, 확인 누르면 만들어졌죠. 근데 X라는 건 뭐예요? 이 안에 아무것도 없, 속성이 없다는 거예요. 객체가. 그럼 우리가 이 공작물로 정의할 이 공작물을, 모델을 여기다 넣어줘야 돼요. 어떻게 넣어요? 자, 선택으로 해가지고 단일 선택으로 해서 이 공작물을 선택하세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냐면 여기 보면 변경이라는 걸로 가셔야 돼요. 변경이 아니라 음, 여기 아, 변경하는 선택한 속성을 변경하는 거죠. 이미 선택돼 있으니까 변경을 눌러보시면 이런 것들이 나와요. 여기서 이 모델의 색상을 바꿀 수도 있고 뭐 도면층을 바꿀 수도 있어요. 도면층을 스톡으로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이 도면이 도면층 일 번에서 스톡으로 넘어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자, 해볼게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도면층을 관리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스톡에다가 도, 이 도, 모델을 넣었으면 이거는 공작물이라는 걸로 이제 의미가 돼요. 자, 시뮬레이션 한번 들어가 볼게요. 포켓 눌렀더니 시뮬레이션 잔상 들어가 볼게요. 활성화가 됐죠. 그죠? 여기에 공작물 모델이 이렇게 해서 활성화시킬 수가 있어요. 스톡이라는 걸 해서. 자, 확인해 볼게요. 그럼 얘가 시뮬레이션 되는 걸 볼 수 있죠. 공작물로 정의가 되고, 이렇게 공작물로 정의가 됐죠. 그죠? 자, 이렇게 돼서 시뮬레이션을 하, 할 수가 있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축 회전 시뮬레이션 보기를 누르게 되면 어, 얘가 이제 회전해서 보여줄 거예요. 얘를 선택하면, 자, 이거는 주로 오 축에서 하는 거니까 이거 안 하셔도 돼요. 빼세요. 예, 빼시고 이렇게 하시면 시뮬레이션 된 걸 볼 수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쪽 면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 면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이 면을 선택하셔야 돼요. 자, 한번 면을 선택해 볼게요. 스마트 평면에 가셔서 서피스 평면화 얘를 선택했어요. 이 면에 대한 절대좌표 위치는 여기에요. 그죠? 자, 이걸로 해서 그냥 그대로 한번 적용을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가공을. 자, 물론 여기도 어, 삼 피가 삼 축 다면 가공이 선택되어 있어야 돼요. 자, 가볼게요. 자, 포켓. 자, 커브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선택 취소.
다음에 여기서는 공구를 제가 십 파이라는 걸로 한번 써볼게요. 쓰고 다음, 다음에 뭐 깊이 똑같이 십 밀리미터 다음, 다음에 다른 가공 방법 중에 일반 포켓으로 그냥 할게요. 다음, 다음에 이것도 뭐 지그재그, 아, 안에서 밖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춰볼게요. 그럼 이렇게 됐죠. 자, 우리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더 선택해 볼게요. 여기를. 자, 얘를 가공 설정하려면 마찬가지로 스마트 평면에서 surface 평면에서 이 면을 선택하시고, 그죠? 면만 선택하시고 그냥 가공으로 들어가면 돼요. 이미 얘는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선택해서 커브 선택하고 선으로 남길 거를 선택하시고, 더 이상 선택할 게 없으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한 공구를 정의하시면 되겠죠. 자, 공구 정의할 때 그냥 십 파이 기존의 템플릿에 있던 거 그대로 해서 다음, 자, 다음, 마찬가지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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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 해볼게요. 이렇게 정의가 됐죠. 자, 우리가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이렇게 정의가 된 걸 볼 수 있죠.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포켓 얘를 한번 정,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자, 공작물 모델. 자, 어, 어, 이쪽에서 가공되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가공이 됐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얘도 한번 해볼게요. 자, 시뮬레이션 공작물 모델 되어 있죠. 다음 이렇게 되죠. 자, 이거는 이제 삼 축에서 프로그램을 이렇게 해서 각각의 프로그램을 별도로 뺄 수가 있겠죠. 자, 얘를 이 면에 대해서 데이터를 빼고, 빼고 싶으면 절대좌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엔씨 코드 저장 누르시면 데이터가 생성이 되겠죠. 이 면에 대해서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얘에 대해서, 이 면에 대해서 뽑고 싶으면 여기서 엔씨 코드 저장 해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 세 개를 동시에 빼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오축 장비가 있으셔야 되겠죠. 오축 장비가 있으면 여기서 전체를 한 번에 뽑을 수가 있겠죠. 여기서 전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면 가공하고 음, 한번 볼게요. 또 다음 면으로 아, 이렇게 되겠죠. 오축 있으면 이렇게 한 번에 가공이 가능하겠죠. 뭘로? 이렇게 회전시켜서. 자, 축은 이 위치에서만 올라온, 내려오는 거고요. 제품이 이제 회전을 하겠죠. 이렇게. 자, 오축이 여러분이 아니라면 요거는 그냥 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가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삼 축 그 기계에서 각 면마다 프로그램을 하나에서 다 이렇게 운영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지금은 각각의 면에 대해서 뽑았잖아요. 그죠? 이 각각 면에서 이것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때 어떻게 하냐면 그룹을 만드시는 거예요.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새 그룹이라는 걸 하나 정의를 하세요. 지금 세 개니까 또 하나 정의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건 상단, 하단, 좌측, 우측 이런 식으로 정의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끌어다가 이 그룹 이에다 넣으세요. 들어갔죠. 얘는 삼 번은 여기다 넣으시면 되고. 그럼 이건 첫 번째 가공, 두 번째 가공, 세 번째 가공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어, 여기서 뭐 이제 드릴 작업도 있어요. 이 면에 대해서 당연히 여기서 면을 선택하시고 여기서 가공 정의를 하시면 되겠죠. 어떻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정의하시고 이 면에 대해서 구멍을 뚫어야 돼요. 그죠? 그럼 이 여기에서 그룹 일 번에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룹 일 번에서 그룹 일 번이 지금 활성화되어 있죠. 여기, 여기를 활성화하려면 그룹 여기를 활성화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여기를 활성화하시면 선택하시면 되고요. 이게 선택해 놓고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여기서 이제 작업되는 걸 볼 수 있어요. 한번 볼게요. 골뱅이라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선택하고 어, 다음, 다음. 자, 현재 상단 높이가 제가 이제 마이너스 이십 밀리미터였고 전체 깊이는 뭐 한 삼십으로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요. 다음, 자, 다음, 다음, 다음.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어, 아이고, 일로 내려갔네요. 이쪽으로 올려주시면 되겠죠. 자, 왜? 오른쪽 눌러서 여기를 그룹 활성화해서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골뱅이 일 번, 이 번. 요거 하면 시뮬레이션 하려면 어떻게 돼요? 이 그룹 일 번을 시뮬레이션 하시면 되겠죠. 자, 더블 클릭해서 자, 시뮬레이션 한번 해볼게요. 자, 좀 빨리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판 걸 볼 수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어, 각 면마다 그룹을 별도로 정의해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이 면에서 이제 작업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서 오른쪽 눌러서 그룹 활성화 하게 되면 여기가 활성화 된 거고 이 밑으로 쭈르륵 만들어져요. 그럼 이 포켓이 어디였어요? 여기 이 부분이었죠. 그럼 여기를 면을 이렇게 선택해 놓고 스페이스바 X 누르면 평면 보기 상태가 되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원을 한번 구멍을 한번 뚫어, 뚫어 보도록 할게요. 자, 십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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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요거를 가지고, 음, 자, 선택해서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선택하고 가공에 가셔가지고 단일 드릴 사이클이라는 걸로 해서, 자, 뭐 센터를 내던가 뭐 하면 되겠죠. 자, 다음, 어, 자, 깊이는 상단은 뭐 마이너스 이십이고 가공 깊이는 마이너스 뭐 한 이십이 이렇게 넣었어요. 그죠? 기계 고정 사이클을 이용해서 자, 뭐 센터 드릴 이렇게 해서 마침 하면 이렇게 이제 센터 드릴이 됐죠. 여기 여기로 들어간 걸 보죠. 그룹 삼에서 더블, 아이고, 그룹 삼에서 더블 클릭해서 시뮬레이션을 해서 보, 보시면 되겠죠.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하고 이렇게 센터 된 걸 볼 수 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다 면에 대해서 가공을 하는데 항상 유념해야 될 거는 각 스마트 평면에서 각 면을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다음에 어, 가공 설정으로 들어갔을 때는 여기에 보면 기계 가공축 정의에서 삼 축 다면 가공을 저, 선택하고 정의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각 면마다 그룹을 이렇게 별도로 만들어서 하시면 되고, 이 그룹에서 사용하려면 이 그룹을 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그룹 활성화하시게 되면 이 면에 쭉 가공 조건들이 들어간다는 걸 유념하시고 사용하시면, 어, 편리하게, 어, 이렇게 면을 다양하게 적용해서 다양하게 가공 정의를 할 수 있더라 하는 걸 오늘 영상에서 배워보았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요. 자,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더테크였습니다.